반갑습니다. 여유의 가치투자 TV YBTV의 여유입니다. 오늘은 조광피혁과 국내 가죽산업을 양분하고 있는 삼양통상입니다. 홈페이지 잠시 둘러볼까요? 핸드백, 구두 등 다양한 가죽 제품을 취급하고 있지만 이 회사의 주력은 뭐니뭐니 해도 가죽 시트죠. 제네시스 등의 고급 차량 시트에 적용되는 이 천연 가죽 업체. 우선 2021년 실적부터 보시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차트에 심각한 문제가 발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매출은 똔똔인 것 같은데 우길승천의 기세로 늘어나던 영업이익이 확 꺾여버렸네요. 왜 그럴까요? 영업이익이 무려 37% 가까이 줄어들었네요. 이유는 원재료 가격 상승으로 인한 이익 감소로 나와 있습니다. 상황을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우선 이 회사의 주요 제품은 소가죽으로 만든 제품군들인 것은 아까 확인했고요. 판매 비중은 수출보다는 내수가 주력입니다. 반면 원재료인 원피는 전량 수입에 의존합니다. 이 원재료의 매입 가격 변동과 내수 제품의 최근 2년 가격 변동을 한눈에 나타내면 이와 같은 차트가 만들어집니다. 2020년은 그렇다 치고 2021년은 한눈에 봐도 심각한 상황이 발생했네요. 원재료 가격이 30% 넘게 급등한 것에 비해 제품 가격은 10% 가까운 하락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익의 하락은 너무나 당연하겠죠? 현금 흐름 또한 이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겠습니다. 영업현금 흐름이 급격히 꺾여 내려가네요. 요컨대 실적 차트와 이 현금 흐름 차트만 봐도 2021년은 삼양통상에게는 시련의 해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산 구성 보시겠습니다. 한눈에 봐도 눈에 띄는 현금성 자산입니다. 전체 자산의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네요. 뭐로 이루어졌는지 안 볼 수 없겠죠? 현금성 자산이 107억, 단기금융상품이 1411억, 단기투자금융자산이 856억입니다. 회사라기보단 그냥 하나의 금고라고 봐지네요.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단기금융상품 1410억은 정기예금입니다. 단기투자금융자산 856억은 국내 상장 주식이네요. 어디 어디에 투자해놨는지 볼까요? GS와 삼성전자, 카카오 등에 투자해놨습니다. 여하튼 이런 상장 주식의 시장 가치가 856억입니다. 그런데 이런 현금과 현금성 자산을 합쳐보니 무려 2370억 정도나 됩니다. 근데 이 회사의 시가총액은 1800억 정도뿐이 안 되는데 재고자산 등 다른 거 다 생각하지 않더라도 이 회사를 지금 당장 1800억 주고 사면 570억 정도를 남겨 먹을 수 있다는 얘긴가요? 그렇진 않죠? 부채는 감안해줘야 하니까. 어쨌든 이 부분 나중에 청산가치에서 다시 자세히 얘기하기로 하고요. 비율 분석을 시작으로 삼양통상 본격 재무제표 분석 시작합니다. 비율 분석 성장성입니다. 매출액은 큰 변동 없는 가운데 이익은 지난 2년까지는 크게 늘었습니다. 2019년 54%, 2020년 17%로 두 자릿수 증가를 보였습니다. 미국에서의 도축이 늘어나고 환경규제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중국의 가죽 공장이 연달아 폐쇄돼서 원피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해서 그렇다죠. 그런 호시절이 2021년, 이제는 다 끝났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영업이익 37% 하락에 영업현금 흐름은 그보다 더한 52% 하락입니다. 왜 그런지는 이따 다시 설명하기로 하고 비율 분석 수익성 보시겠습니다. 지속적으로 증가하던 ROE가 급격한 하락을 보여줍니다. 14%를 넘던 수치가 8.5%로 줄었습니다. 원피 가격 상승의 여파가 마진율에도 미치지 않을 리 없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의 영업이익률 엄청나네요. 작년엔 30%에 육박하다가 올해 떨어진 영업이익률이 19%입니다. 가죽 장사가 원래 남들이 기피하는 3D 업종이죠. 대량 화학제품 사용으로 환경 규제를 맞추기도 어렵습니다. 나름의 해자가 있는 산업이죠. 그래서 그런가 봅니다. 비율 분석, 이 회사의 안정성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살펴본 바와 같이 그막강한 현금 보유력으로 안정성에는 전혀 문제없는 기업입니다. 부채 비율 13%, 차입금 의존도 4%, 유동 비율은 9에 가깝습니다. 상장 기업에서도 비교 가능한 기업이 거의 없을 정도의 안정성입니다. 어찌 보면 필요 이상의 유동 비율로 그 유동성을 잘 활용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손익자산 간 관계 보시겠습니다. 조금 검토가 필요한 부분이 몇 개 보입니다. 우선 재고자산이 매출액 대비 30%를 넘어갑니다. 재고가 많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매출채권이 매입채무의 3배를 넘어가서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그런데 매출채권은 또 매출액 대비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요컨대 이 기업은 줄 돈은 빨리 주고 받을 돈은 늦게 받는다는 이야기입니다. 만약 이 기업의 유동성이 그리 충분하지 않다면 현금 회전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구조이지만 그런 걱정은 이 기업엔 불필요할 것 같습니다. 재고자산에 관해서 또 하나의 시그널이 떠있네요. 21년 매출은 줄었는데 재고자산은 50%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어떤 재고자산이 증가했는지 체크해봐야겠죠? 원재료가 73억에서 187억으로 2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이런 경우 두 가지 의미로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원자재 인플레이션에 대비해 원재료를 미리 확보해두는 경우와 또 하나는 매출이 급격히 늘어날 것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제네시스 등의 고급 차량 판매가 갈수록 늘어날 것이고 현재의 인플레가 구조적으로 지속된다면 이 원재료의 충분한 확보는 삼양통상에게는 나쁠 리가 없습니다. 자, 다음 운전자산 변동 보시겠습니다. 2016년 재고자산과 매출채권의 하락에 발맞춰 영업현금 흐름은 증가했습니다. 작년 2021년도엔 이와 반대의 상황이 펼쳐졌죠. 재고자산의 증가에 영업현금 흐름이 하락했습니다. 영업이익이 37% 하락할 동안 영업현금 흐름은 52%로 더한 감소를 보인 것은 이 재고자산의 증가 영향입니다. 감가상각비 쪽을 잠시 보시면 이 회사는 감가상각비가 영업이익의 10% 정도로서 이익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비율 분석, 활동성 점검하겠습니다. 늘어나는 자산만큼 매출이 따라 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산회전율, 자본회전율 지속적 하락세입니다. 이 기업이 장기 저평가인 이유 중 하나겠네요. 자산의 효율성이 지속적으로 낮아집니다. 아까 잠시 언급했듯이 이 기업의 현금 회전일수는 180일로 긴 편에 속합니다. 매출 채권이 매입 채무보다 3배 이상 많아서 그렇죠. 그렇다면 이 기업 현금 회전이 막혀 흑자도산해버리는 거 아닐까요? Z스코어 보시겠습니다. 4.57의 점수로 그런 걱정은 전혀 기우입니다.
뭐 초반부에 살펴본 현금성 자산으로 충분히 예측하셨겠지만요. 이 정도면 도산 위험은 제로입니다. 이제 이 기업의 저평가 정도 살펴봅니다. PBR은 ROE와 요구수익률의 조합상 0.9 정도가 적정이고요. PER은 요구수익률 9%의 상황에선 11이 적정 PER입니다. 나머지 가치지표는 시장 전체의 중앙값과의 비교입니다. 시장 전체의 평균과 비교하면 너무 고평가된 것들이 수치를 올려버려서 중앙값과 비교하는 게 합리적입니다. 저 중앙값도 다시 검토해봐야 하긴 합니다만 조만간 데이터 업데이트 때 같이 리셋해보기로 하고요. 다소 혼조세입니다. 대표적 지표인 PBR과 PER에선 저평가로 나옵니다만 매출액 기준 PSR과 현금흐름 기준 PCR에선 다소 고평가로 나옵니다. 아까 활동성 지표에서 매출액이 자산 대비 적다고 얘기했었죠? 여하튼 이 기업은 매출액을 좀 더 증가시켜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업현금 흐름은 재고자산 급증의 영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 기업의 하이라이트, 시총 대비 청산가치입니다. 가치투자의 아버지 벤자민 그레이엄이 좋아했던 안전마진이죠. 미래가 불확실한 이익보다 현재의 확실한 자산가치가 지금 이 기업의 투자에 얼마만한 안정성을 부여해줄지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우선 벤자민 그레이엄이 최초 설정한 청산가치는 유동자산에서 총부채를 뺀 값입니다. 이 값이 시총의 1.5배 이상이 되면 그 충분한 안전마진으로 투자금을 잃어버릴 사태가 발생하기 힘들고 장기적으로 주가는 상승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했죠. 그레이엄의 시대에선 유동자산에서 총부채를 뺀 값이 시총의 1.5배 이상 되는 주식도 흔했던 모양입니다. 요즘 미국에선 그런 주식이 거의 없다죠? 하지만 국장에는 아직 있습니다. 이 삼양통상 순유동자산이 시총의 1.6배를 넘습니다. 게다가 현금성 자산 등의 확실한 자산으로 좀 더 합리적으로 산정한 모든 청산가치에서 시가총액 이상의 금액이 나옵니다. 초반부 자산 구성에서 잠시 얘기했었죠? 현금성 자산이 워낙 많다고요. 전통적 방식의 가치 투자자라면 매우 매력을 느낄 만한 청산가치입니다. 심지어 지금 자세히 분석할 수는 없지만 이 기업이 임대주고 있는 공장 등의 부동산 가치만 따져도 매우 높은 자산 가치가 있습니다. 부동산도 현금이나 다를 바 없죠. 자, 이제 배당은 얼마나 주고 있나 또 알아보겠습니다. 21년 실적이 줄었음에도 전년도와 같은 1250원의 배당을 주네요. 2.1% 배당 수익률로 좋지도 나쁘지도 않습니다. 근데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현금 자산을 생각하면 이거는 나쁜 거라 봐야겠죠. 몇 년간 배당 수익률 2% 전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자산가치로 충분한 저평가라는 건 알았으니 이제 이익 대비 어느 정도의 저평가인지를 보겠습니다. 사경인 회계사가 가르쳐준 에스림 가치평가입니다. 사실 에스림 가치평가는 영구현금의 현재 가치와 결국 같은 산식인데 뭐 나름 알려져 있으니 그냥 에스림이라 하겠습니다. 최근 5년 가중평균 ROE 9.5%로 적정가가 14만원 정도로 나왔습니다. 최근에 떨어진 ROE를 기준으로 해도 최소 12만원은 받아야 할 주식입니다. ROE가 더 떨어지면 어떡할 거냐고요?
글쎄요, 이 기업에 나름 해자가 있는 업종에서의 위치와 그 사업의 안정성을 생각해보면 어떻게 해서든 현 수준의 ROE는 방어해낼 것 같습니다. 근데 모르겠네요. 본업보다 주식 투자가 더 열심인 것 같은데 주식하다 폭삭 망할 수도 있겠죠? 다음, 현금흐름 기준의 DCF 분석입니다. 최근 2년 연속 잉여현금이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이 기업의 잉여현금 생산력은 매우 좋은 편에 속합니다. 최근 6년 잉여현금 안정성이 전체 상장기업 중 10위에 랭크되어 있네요. 근데 딱 그전 3년은 적자로서 좋지 못했지만 어쨌든 이 정도면 상당히 안정적으로 현금을 뽑아내는 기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업이 잉여현금 흐름이 좋은 것은 영업현금 흐름을 안정적으로 벌어들이는 것도 있지만 유형자산 투자가 거의 없어서 그렇습니다. 애초 유형자산도 전체 자산에서 큰 비중도 아니고요. 요컨대 현금 흐름은 안정적이지만 미래의 큰 성장은 현재로선 기대하기가 힘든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큰 저평가를 보여주는 것이겠죠. 현금 흐름 대비도 적정가 14만원 정도로 현주가 대비 140%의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이익 대비, 현금 대비 두 가지 가치평가가 모두 비슷한 적정가 14만원을 가리키고 있네요. 자, 이제 전체 아웃라인 보면서 정리해보겠습니다. 삼양통상, 보통주 6만원에 시총 1,800억가량 되는 중견기업입니다. PBR 0.4, PER 5.4로서 ROE 8.5% 대비 현저한 저평가입니다. 현금 회전율은 180일로서 다소 원활하지 않은 모습이고요. 두 가지 가치평가 모델에서 대략 14만원 정도의 적정가를 받아내면서 현주가 대비 140% 정도의 상승 여력을 보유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러나 이 부분 매출 증가에서 마이너스를 받을 만큼 성장성에서는 다소 의문이 있습니다. 시총 대비 청산가치가 시총의 160%를 넘는 자산가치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지금 투자한다면 여간해선 돈을 잃기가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퀀트 지표에서는 대략적으로 상장기업 상위 10% 정도의 저평가인 것으로 나옵니다. 배당은 2% 정도로 다소 아쉽습니다. 마지막 로그로 보는 장기월봉 차트입니다. 갈색 60월선을 지지로 상승 반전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작년의 실적 급락을 생각하면 지금 오르는 주가가 이상할 수도 있겠습니다. 2분기 이후 업황호전의 선반영일까요? 저는 지금까지 살펴본 바와 같이 과도한 저평가인 상태의 주식은 단기 실적과 관계없이 결국 오른다는 생각이 있어서 전혀 이상해 보이지 않고요. 앞서 우리가 살펴본 적정주가 14만원까지는 결국 무난하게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난 세월의 주가 흐름을 보아도 14만원까지 가는 게 전혀 이상하지 않죠? 늘상 저평가인 주식은 적정가가 상승의 한계치인 경우가 많고요. 어떤 사업상의 확실한 해자가 있거나 또는 지배구조상 프리미엄을 받는 주식은 적정가가 바닥인 경우가 많았다는 게 그동안의 제 경험이었다는 것 참조하시기 바라면서 이상 삼양통상이었습니다. 아시죠? 여유를 가지고 시간을 내 편으로.